네, 오늘 말씀 가운데 엘리야가 비가 오지 않은 그 시간들을 잘 견딥니다. 오늘 말씀에 역설이 나오죠. 한 나라를 통치하는 아합 왕은 비가 언제 올지를 모릅니다. 물만 쫓고 다니죠. 비만 쫓고 다닙니다. 근데 엘리야는 비가 언제 올지를 알고 있습니다. 이게 역설입니다. 왕이 알아야 되는데 왕은 정작 비가 언제 올지를 모르고 그 어떤 사람도 비가 언제 올지를 모른다는 것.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오직 한 사람이 알고 있습니다. 이 역설로 시작을 말씀을 열고 있어요. 여러분, 그 일 절 말씀 보면 어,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여러분, 비를 지면에 내린다. 굉장히 반가운 소식입니다. 근데 이 일 절의 말씀을 읽으실 때 비가 크게 보이세요? 말씀이 크게 보이세요? 보통은 오랜만에 비를 내리는 거니까 여기 말씀 가운데도 나와 있지 않습니까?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그냥 제삼 년에 하면 될 건데 많은 날이 지났다. 시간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듯이 이렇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보통 성경에 제삼 년에 뭐 제오 년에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그 숫자 제삼 년에 바로 앞에다가 많은 날이 지나고 이 제삼 년을 굉장히 많은 날이 굉장히 오랜 시간이었다는 것을 한 번 더 설명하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비가 오지 않은 그 시간이 굉장히 길었다는 이야기인데 단순히 말하면 오늘 왜 이렇게 표현할까를 생각을 해보면 엘리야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엘리야 입장에서 지금 어, 많은 날을 어디에서 보냈는가라고 했을 때 바로 어제 우리가 말씀을 나눴지 않습니까? 시돈 땅, 사르밧 지역 과부의 집입니다. 그 과부의 집도 안방이 아니라 어제 말씀 보시면 기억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다락방이죠. 그렇죠? 네, 그 아이, 죽은 아이를 안고 올라갔던 그 자기가 거주하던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가 지내고 있었던 사르밧 과부의 다락방에서 삼 년을 지냈다는 것. 이게 엘리야 입장에서 쉬울까? 자기 친척도 어려운데 자기 가족도 비가 오지 않는 상황 속에서 삼 년을 지낸다는 게 참 쉽지 않은데 생면부지인 과부의 집도 그것도 남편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들이 있다고 하지만 그래도 좀 거시기하지 않습니까? 과부의 집에서 선지자라는 사람이 멀쩡해가지고 그것도 공양받으면서 삼 년, 물론 그런 기적을 보여주신 것은 있지만 아, 모양새가 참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과부의 집에서 다락방에서 삼 년 동안 과부의 공양을 받으면서 지낸다는 것, 이 과, 엘리야 입장에서 이 삼 년은 굉장히 쉽지 않은 시간이다. 그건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야가 그 삼 년의 시간을 버텨냅니다. 비가 오지 않은 시간이었고요. 굉장히 과부의 집에서 어, 지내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답답한 시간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십칠 장에서 십팔 장 우리가 넘어왔죠? 십칠 장과 십팔 장 이게 한 장 차이인 것 같지만 시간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에 이야기하신 것처럼 삼 년이라는 시간의 공백이 있습니다. 삼 년의 시간 동안 하나님이 엘리야를 찾아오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엘리야의 입장에서 십칠 장, 십팔 장 한 장 차이지만 삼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메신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입장에서 비도 오지 않고 아무런 기적도 어떠한 증거도 사인도 없이 삼 년의 시간을 과부의 집에서 멍청하게 그렇게 머무른다는 거 너무나 힘든 겁니다. 마치 정체된 것 같고 마치 내가 언제까지 이런 시간과 장소에서 버텨내야 되는가, 견뎌내야 되는가, 이런 시간들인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런 시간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도 없고 하나님이 나를 찾아와 주시지도 않고 그렇다고 현실이 바뀌어지지도 않고 더 악화되는, 비가 삼 년, 일 년, 이 년 이게 연수에 따라서 그 양상과 현실이 다르죠. 삼 년 동안 비가 오지 않는 현실과 일 년 동안 비가 오지 않는 현실은 분명히 다릅니다. 이게 눈덩이처럼 계속 시간이 더해갈수록 현실이 굉장히 이렇게 붕괴되지 않습니까?
계속 현실은 나빠지고 있어요. 이걸 버텨내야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바로 이 시간입니다. 십칠 장과 십팔 장의 아주 긴 영적인 공백과 같은 시간, 현실이 무너져가는 시간, 이 시간을 엘리야는 주의 말씀을 집중하면서 언젠가는 말씀해 주시겠지 버텨내고 있고 인내하고 있고 믿음으로 견뎌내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해 보십시다. 혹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십칠 장과 십팔 장 그 사이에 끼어 있는 삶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도 현실의 회복도 일어나지 않는 그런 시간. 마치 과부의 다락방에 더부살이 하는 것 같은 그런 현실의 비루함, 이것이 내 삶이지 않는가. 여러분 힘을 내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하나님 내 삶에 비가 올 때까지 제가 견디겠습니다. 인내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주신 하나님의 교훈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절 시작이요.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하였더라. 자, 드디어 어, 엘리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아합에게 보여라. 내가 비를 내릴 것이다. 근데 그때 어, 상황 보고죠. 그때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하였다. 기근이 있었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기근이 심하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사실 사마리아에 기근이 있으면 안 돼요. 시돈 땅에, 다른 땅은 몰라도 시돈 땅에 기근이 있으면 안 됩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 왕부터 시작해서 왕비부터 포함하여 모든 사람들이 다 무엇에 목숨 걸었을까요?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에게 목숨을 걸었습니다. 풍요의 신. 비를 내려주시고 농사가 잘 되게 하고 자녀가 다산, 그 바알이 통치하고 있는 사마리아 시돈 땅 아닙니까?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그 땅에 기근이 굉장히 지독하고 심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이 일련의 말씀과 상황을 통해서 그 사마리아 땅 가운데 비가 오는 거, 비가 안 오는 거, 기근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도대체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적하고 어, 굉장히 마음 아프게 이야기하시는 게 뭘까요? 사람들은 지금 비가 안 오는 게 가장 큰 이슈입니다. 삶의 이슈고 나라의 이슈예요. 언제 비가 오느냐? 이게 나라의 이슈입니다. 여러분, 그게 아합 왕의 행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열, 절실히 보여줍니다. 그 당대의 이슈가 뭐냐? 여러분, 그 오 절 말씀 한번 보실래요? 시작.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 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하고, 아합 왕이 뭘 찾으러 다니냐면요, 삼 년 동안 기다려도 비가 오지 않으니까 오바댜 그 어, 자기 신하와 함께 하나님 경외하는 자였죠. 아, 한쪽은 이쪽으로 가고 한쪽은 이쪽으로 가고 어, 나눠져서 물 근원을 쫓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합 왕의 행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냐면 지금 이 이스라엘의 이슈는 뭐다? 비가 언제 오느냐, 이게 이슈입니다. 기근이 언제 해결될 것이냐, 이게 이슈예요. 이게 모든 사람의 이목입니다. 안목이죠. 근데 모든 사람의 관심과 그다음에 이목이 여기에 집중되어 있는데 하나님은 여기에 관심이 없으세요. 물론 말씀에 비를 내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비를 언급하셨지만 하나님은 여기에 집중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 뭐에 집중할까요? 뭐를 가장 이렇게 주목하고 뭐에 가장 관심 있게 보실까요? 여러분, 이게 진짜 문제가 뭐냐면요, 사마리아 땅에 비가 안 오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 십칠 장 일 절 말씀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까? 십칠 장 일 절 시작이요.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기서 뭐가 없으면요? 내 말이 없으면. 저는 이게 굉장히 크게 다가왔어요. 내 말이 없으면이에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저는 다의적인 말이다. 하나님의. 지금 비가 없죠. 이스라엘에 비가 없는 게 문제이고 이슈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진단하실 때는 뭐가 없어요?
말이 없어요. 말씀이 없어요. 사람들의 가슴에. 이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요. 왕의 가슴에 말씀이 없어요. 지도자의 가슴에 하나님의 뛰는 말씀이 없어요. 피가 없는 게 문제가 아니고 말씀이 없어서 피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것을 통탄하십니다. 그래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를 내리지 아니하심으로 무엇을 보게 하시냐면 주의 말씀이 없는 자신들의 가슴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이 사라진 이 땅의 황폐함을 주님께서 통탄하시고 눈물을 흘리시면서 비를 완전히 씨가 말리게 하시고 이슬도 말리게 하시면서 무엇을 보았으면 하는고 하시냐면 너희들의 가슴에 살아있는 주의 내 말이 없는 거, 내 말을 헌신짝처럼 버려버린 거, 그런 황폐한 그 이스라엘 마음의 건조함을 보게 하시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질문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합이 이렇게 물 근원을 쫓아다니지 않습니까? 이게 여러분 우리 인간이에요. 일 차원, 이 차원, 삼 차원의 시각을 가지고 이 땅의 현실을 살아갑니다. 우리에게 사 차원의 시선이 없어요. 영적인 진단을 못합니다. 분별하지 않는 거, 분별 못하는 거. 여러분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삶에 하나님, 음, 이렇게 현상에만, 이렇게 보이는 현실에만 목숨 걸지 않게 하시고 내 마음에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그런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내 마음에 말씀이 회복되게 하소서. 그래서 나에게 주시는 풍요한 이 삶의 능력과 축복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어, 반응입니다. 하나님 내 안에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에 따라 살게 하시고 순종하기 원합니다. 이를 쫓지 않게 하시고 사람에 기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만 내 중심 되게 하소서.